아, 급식이나 먹어볼까?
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뭐야 이거? 아, 오늘 다 풀떼기야. 뭐야? 아, 진짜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씨. 뭐 콩나물. 에이 진짜. 아, 아 진짜 오늘 급식 왜 이래? 에이. 아, 설사기나 넣어볼까? <laughs> 재밌겠는데?
아, 오늘 급식 진짜 별로네. 그러게. 풀반찬 반, 나물 반찬 반. 반반이네. 근데 이거 사람이 먹는 게 아니라 염소가 먹는 거 아니야?
아, 오늘 반찬 풀만 있어가지고 나 살 빠지는 거 아니야? 아, 오라통 아빠가 안 좋아할 텐데.
밥동아, 코끼리, 코뿔소, 하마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
공통점? 어, 뭔데?
풀만 먹어. 그러니까 살 빠질 걱정 안 해도 돼.
아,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어. 얘들아, 내가 이 급식 맛있게 만들어줄게.
어떡해?
됐다! 이제 비비기만 하면 돼!
와, 맛있겠다!
우와,
밥동아, 근데 고추장이랑 참기름 이런 건 어디서 나온 거야?
니네가 기본 화장품 챙길 때 나는 기본 양념 챙기는 거 알잖아. 나 생얼은 참아도 간 안 된 건 못 참아. 양념장 일이 돼! 아, 빨리 비벼, 비벼.
오!
우와!
야, 계란 여기저기 잘 섞이게, 노란자 잘 터지게.
아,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음.
에브리바디 수업 준비됐나?
준비됐다!
그럼 시작해본다.
아, 근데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삐용삐용, 나도 배가 계속 아프네.
점심이 뭐 잘못됐나? 배가 쿡쿡 쑤시게 아픈 거 반, 배가 보글보글 끓는 것처럼 아픈 거 반, 반반이네.
아, 아 나도 배가, 아, 배가, 아, 고파. 아, 혼자 먹을 걸 넷이 나눠 먹었더니 아, 배가 고프네. 아.
어?
누가 방구 꼈어? 이 분명히 방구 소리인데. 초아! 네가 방구 낀 거 아니야?
러버스, 저 초아 좋아해요. 연예인은 방구 안 끼는 거 모르세요?
아, 맞아. 초아 좋아하지. 그러면 반희 네가 낀 거 아니야?
네? 좀 그런 거 모르는데요?
어, 저도 아니에요. 제가 끼면 여기 날아가요.
그러면 라이! 라이 네가 낀 거 아니야?
쌤 죄송한데요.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배 통증도 사라졌어요. 저는요, 꼈으면 꼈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어?
어,
아,
아, 진짜 너무 심해.
사실 내가 낀 건데 아무도 모르겠지? 그 신성한 수업 시간에 누가 감히 방구를 낀단 말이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방구 끼면 안 돼! 너가 수업 시간 알았어?
냄새가 안 사라져! 어, 아, 어, 왔다, 어, 어. 아. 라바세, 라바세.
와 이러나 또 이거 와 이러나?
있잖아요. 아까 전에는 진짜 제가 안 낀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 아!
꼈어요.
아! 라이야! 아이 네 방구는 왜 아프노? 아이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노?
라이 라이 똥 라이야.
야, 라이야! 니 와 이러노 진짜! 라이야 정신 안 차리네! 정신 좀 차리란 말이야! 내가 웃겨 웃지 마! 진짜 라이야!
이렇게 크게 웃음소리 반, 방구소리 반, 반반 내면 내가 방구 낄지 모르겠지? 아싸! 반이 반이 웃음 방구 반반!
아니야! 방귀랑 웃음을 동시에 해야지. 그렇게 웃고 끼고 웃고 끼고 하면 다 들려.
어, 다, 다 들었어? 아, 부끄러워.
아, 나처럼 이렇게 조용히 껴야지.
음. 음. 어, 어, 소리 없는 방구가 진짜 찐방구네. 어. 아, 배 아파. 아, 큰일이네. 연예인이 방구 끼면 안 되는데. 누구야? 누구야? 누가 꼈어? 나 아니야! 나 연예인이야! 라바쌤! 얘들아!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니까!
누가 초아한테 뭐라는 사람 있니? 어, 그 방구 낀 놈 있으면 된다 카더나. 초아 저러는 거.
아, 나 아니라고요! 안 그랬다! 휴, 안 들켰겠지?
수업 시작하고 방구 냄새가 사라지질 않아요. 누가 낀지 모르겠지만 차라리 이렇다면 똥을 싸라 똥을 싸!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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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제일 먼저 갈 거야!
나왔는데?
아, 아, 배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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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아, 아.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갈 거야. 너 뭐야? 깨와. 아, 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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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냄새.
뭐야?
아, 뭐야 이거? 씨. 아, 그래도 다행이다. 내가 두 번째라서. 역시 난 럭키 보이. 아, 근데 여기 냄새가 왜 이렇게 나는 거야? 누가 있는 거야, 진짜. 씨. 아,
냄새 완전 구려. 아, 냄새 없어져라. 레미레미 도레미. 아, 뭐야, 누구 똥 냄새인데 마법으로도 안 없어져.
아, 미치겠다.
아이 짜문 정나 이거 이대로 나갔다가는 내 똥냄새 구리다고 막 전교에 소문이 다 날 텐데. 아이 똥냄새 잘못됐뿐네 잘못됐어.
아, 미치겠다. 아, 왜? 아, 아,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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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도레미, 도레미. 나 이거 마법봉 좀 빌려줘봐.
어, 왜?
아이, 급한 대로 이거로 막고 있게.
아, 뭘 내놔! 씨, 내놔!
아, 야, 나온단 말이야, 빼면은.
아, 짜증나, 씨.
아우, 미치겠다. 아, 큰일이다. 여기 사람 엄청 많은데?
아, 안 되겠다. 나 그냥 여기서 싸야겠어.
아, 아, 나 똥이 반쯤 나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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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아, 거기 있는 사람! 빨리 나오라! 똥 쌀 것 같다고! 빨리 나와!
얘들아, 다른 화장실로 가자, 가자.
어, 참, 뭐 오래 계시네. 지진이나 걸리셔!
치질? 그래도 내 똥냄새가 걸리는 것보다 낫지. 빨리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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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빨리 가.
아, 나 미칠 것 같아. 진짜 나오라고. 안 되겠다. 씨. 누군진 몰라도 실컷 똥 싸라.
뭐야, 뭐야?
아씨.
시원하게 똥 싸라.
한 달 내내 설사하느라 레미레미 도레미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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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아, 아, 에이.
이제 다 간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이 휴지가 하나도 없네. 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어째 뭐 뭐 없나?
어!
아, 배 아파.
뭐야, 여기 줄 엄청 긴데?
잠깐만, 저 이거 여기 오 분씩 컷한다고 해도 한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
아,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 아, 반희 휴지 좀 줘봐.
어, 왜 먹게?
아이, 나 휴지는 안 먹어. 아이, 근데 라이스 페이퍼 같아서 먹어보고 싶긴 하다. 월남쌈 일이네.
와, 밥통이 대단하다. 이런 상황에 먹을 생각이라니. 아, 우리 빨리 다른 화장실로 가자.
아, 아, 잠깐만. 아, 아, 야, 밀면은 나 나온다.
아, 야, 땅뚜야, 우리 뭘 잘못 먹었길래 이렇게 배가 아픈 거지?
야, 우리 엄청 많이 먹는데 그걸 어떻게 아냐, 바보야.
아이고,
어, 여기 귀요미 반 애들 둘밖에 없네.
다행이다.
야, 뭐가 다행이야. 쟤네 엄청 오래 싸. 엄청 많이 먹잖아. 어, 어, 어,
맞아요. 저 어제 똥 한 시간 쌌어요. 두 시간 먹었거든요.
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더 많이 싸요. 제가 두 시간 쌌어요, 어제는. 왜냐면 제가 세 시간 먹었거든요.
전 네 시간 싸요. 저 다섯 시간 먹었거든요.
야, 내가 더 많이 쌀 거야.
내가 훨씬 많이 먹었거든요. 훨씬 싸. 아니, 훨씬 많이 싼다고.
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야, 우리 급똥 참는 방법을 찾자. 어, 어. 아, 얘들아, 얘들아, 이제 집에 가기까지 음, 한 시간 정도 남았죠.
아, 한 시간이나? 아,
어떻게 참을 수 있냐?
방법이 없을까?
얘들아, 날 따라하면은 어, 똥을 참을 수 있을 거야. 어, 얘들아, 이렇게 하니까 조금 나은 것 같아. 빨리 해봐.
진짜? 어, 해볼래. 해볼래. 어, 어, 이렇게 해도 힘든데? 안 되겠어. 기도라도 해야겠어. 하나님, 지금 저희가 급똥에 물려 매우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저의 배의 안전과 평안을 찾으실 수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부처님, 지금 아, 저희 배가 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극락으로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얘들아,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반 불경 반 반반 부르면서 배의 안정을 찾자.
얘들아, 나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입 다물어! 네가 어디 나오려 그래! 어? 넌 나와도 반응받지 못할 존재야. 나오지 말라고! 나오지 마!
더 이상은.
초아야, 어? 초아야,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나오면 안 된다고. 초아, 너 대신하고 너 팬들하고 호찬이랑 널 사랑하는 가족들을 생각해. 나오면 안 된다고!
아니, 초아야, 우리도 참고 있잖아.
어, 나도 참을 수 있어.
하나, 둘, 셋, 그 길을 걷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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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얘들아, 똑같다. 빨리 집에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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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토아, 거의 다 왔어. 조금만 참아. 내 열쇠, 어, 열쇠, 어, 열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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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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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All around the mulberry bush.